1979년 3월 28일 서울 은평구 대조동에서 태어난 박채림은 1994년 미스 해태 대회 1등을 차지하며 대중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서울예술대학교 방송연예과를 졸업한 그녀는 연기, 미모, 그리고 열정을 겸비한 대표적인 스타로 자리매김하며 1990년대와 2000년대를 빛냈습니다. 168cm의 늘씬한 키와 48kg의 균형 잡힌 몸매, 그리고 단아하면서도 사랑스러운 이미지로 그녀는 연기뿐 아니라 광고와 예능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했습니다. 특히 밝고 경쾌한 매력을 지닌 그녀는 쇼커드로 이미지 변신에 성공하며 당대의 트렌드를 이끌기도 했습니다. 드라마 카이스트, 점프 등에서 빛나는 연기로 사랑받았던 채림은 한국을 넘어 중국에서도 성공적인 활동을 이어가며 한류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화려한 성공 뒤에는 두 번의 결혼과 이혼, 그리고 한 아이의 엄마로서 새로운 삶을 만들어가는 그녀의 깊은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채림의 파란만장한 인생과 그녀의 재탄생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또 다른 그녀의 매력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채림이 오랜 공백기를 깨고 대중 앞에 다시 섰다. 그녀는 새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통해 연예계 복귀를 알리며 인생에서 겪었던 다사다난한 여정을 대중과 솔직하게 공유했다. 그녀의 이번 복권은 단순히 배우로서의 활동 재개를 넘어 그녀의 삶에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하는 의미 있는 순간으로 다가오고 있다. 채림의 연예계 데뷔는 중학생 시절 미스 해태 대회에서 1위를 차지하며 이루어졌다. 당시 내성적이고 소극적이었던 그녀는 자신을 극복하기 위해 이 대회에 도전했다고 한다. 이후 드라마와 영화에서 아역 배우로 활동하며 차근차근 연기 경력을 쌓았지만 초기에는 큰 주목을 받지 못했다. 1999년 긴 머리를 쇼커드로 과감히 바꾸며 밝고 생기 넘치는 이미지로 대중에게 각인된 채림은 드라마 별표 별표 카이스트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점프 별표 별표에 출연하며 본격적으로 스타로 떠올랐다. 그녀는 사랑스러운 외모와 안정된 연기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이름을 알렸다. 하지만 성공과 명성 뒤에는 항상 그녀만의 고민과 도전이 자리 잡고 있었다. 연예계에서 빛나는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지만 개인적인 삶에서는 수많은 선택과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다. 2003년 채림은 당시 대한민국에서 가장 주목받는 배우와 가수라는 조합으로 가수 이승환과 화려한 결혼식을 올리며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음악과 연기, 서로 다른 분야에서 최고의 자리를 지키고 있던 두 사람은 공감과 예술적 교류를 바탕으로 완벽한 궁합을 보여주는 듯했습니다. 그들의 만남은 이상적이고 낭만적인 사랑의 상징으로 평가받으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화려한 겉모습 뒤에는 숨겨진 고민과 문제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각자의 분야에서 누구보다 바쁜 일정을 소화하던 두 사람은 점차 서로와의 시간을 잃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대화를 나눌 기회조차 줄어드는 상황 속에서 감정의 간극은 점점 더 깊어졌고 결국 해결되지 못한 갈등은 두 사람의 관계에 치명적인 균열을 만들었습니다. 결국 이상적인 커플로 보였던 그들의 이야기는 짧은 결혼 생활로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 화려했던 시작과는 대조적으로 이별의 그림자는 이들의 삶에 예상치 못한 무게를 더하며 대중에게 씁쓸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결혼 생활은 불과 10개월 만에 이혼으로 끝났고 이는 채림에게도 이승환에게도 큰 아픔으로 남았다. 그러나 이들은 서로의 선택을 존중하며 이혼 이후에도 각자의 길에서 새로운 출발을 시작했다. 중국에서의 도전과 성공. 첫 결혼의 아픔을 뒤로한 채림은 중국으로 활동 무대를 옮겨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다. 그녀는 중국어를 배우며 본격적으로 해외 진출을 준비했고 2004년에는 중국 영화에 출연하며 한류스타로 자리 잡았다. 이후 다수의 중국 드라마와 영화에서 주연을 맡으며 아시아 전역에서 인기를 얻었다. 중국에서의 활동은 그녀에게 배우로서의 성장을 가져다준 동시에 새로운 사랑도 선사했다. 그녀는 중국 배우이자 사업가인 가오쯔치와의 만남을 통해 두 번째 결혼을 했다. 두 사람은 언어와 문화의 차이를 극복하며 안정된 결혼 생활을 이어갔다. 두 번째 결혼과 새로운 도전. 가오쯔치와의 결혼 생활 중 채림은 아들을 출산하며 새로운 삶의 전환점을 맞았다. 육아와 연기 활동을 병행하며 그녀는 더 단단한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했다. 하지만 결혼 초반의 행복한 순간도 시간이 지나며 변화했다. 2020년 그녀는 가오쯔치와 이혼을 결정했다. 이번 결혼의 파경은 서로 다른 가치관과 생활 방식의 차이에서 비롯되었으며 이를 극복하려는 노력에도 불구하고 결국 결혼 생활을 지속하기 어려운 상황에 이르렀다. 이혼 후 채림은 복잡했던 도시의 삶을 뒤로하고 아들과 함께 제주도로 향했습니다. 그림 같은 풍경과 한적한 분위기가 어우러진 제주도는 그녀에게 단순한 거처 이상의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꿈꾸며 선택한 이곳에서 채림은 무엇보다도 아들과의 시간을 가장 소중히 여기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탁 트인 바다와 푸른 자연 속에서 그녀는 아들에게 안정과 따뜻함을 주고자 노력했습니다. 어머니로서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며 아들과 함께 요리하고 산책하며 소소한 행복을 만들어가는 일상이 이어졌습니다. 낯선 환경에서도 아들이 환히 웃는 모습을 볼 때마다 채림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를 깨닫고 또 다짐했습니다.
제주도에서의 삶은 그녀에게 단순히 과거의 아픔을 치유하는 시간이 아니라 자신과 아들의 관계를 더 깊고 특별하게 만들어가는 과정이기도 했습니다. 이 평범하면서도 특별한 나날 속에서 채림은 어머니로서 그리고 한 사람으로서 진정한 행복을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최근 그녀는 자신의 SNS를 통해 아들과 함께한 제주도의 생활 모습을 공유하며 팬들에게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녀는 내가 살면서 너를 위해 이렇게 노력한 적이 있었을까? 라며 아들에 대한 사랑과 헌신을 표현했다. 특히 그녀는 아들의 성장을 가장 큰 행복으로 여기고 있다. 아들은 아빠와의 소통을 위해 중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으며 채림은 이러한 아들의 모습을 보며 감동과 안타까움을 동시에 느꼈다고 밝혔다. 채림은 아들의 요청으로 전 남편 가오쯔치와 7년 만에 재회하는 자리를 마련했다. 이 재회는 대화 번역기를 통해 이루어졌지만 아들과 아빠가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특별한 순간이었다. 그녀는 아들의 감정을 존중해 이 만남을 성사시켰으며 이 과정에서 느낀 복잡한 감정과 기쁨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채림은 가장 중요한 것은 아들의 행복입니다. 아들이 아빠를 보고 싶다고 했을 때 저는 그 마음을 존중하고 싶었습니다. 라고 밝혔다. 오랜 공백을 깨고 채림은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 앞에 복귀한다. 그녀는 이번 복귀를 단순한 활동 재개가 아니라 자신을 재발견하고 더 성숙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계기로 삼고자 한다고 말했다. 삶은 도전의 연속입니다. 제가 겪었던 모든 경험이 오늘의 저를 만들었고, 이제는 그 경험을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대중들에게도 희망과 에너지를 전할 수 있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 채림은 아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있다. 그녀는 육아를 통해 삶의 새로운 의미를 발견했으며 동시에 자기개발에도 힘쓰며 배우로서의 정체성을 재확립하고 있다. 두 번의 결혼과 이혼이라는 경험은 그녀에게 큰 시련이었지만 이를 통해 그녀는 한층 더 성숙하고 단단한 사람이 되었다. 이제 채림은 과거의 아픔을 뒤로하고 현재의 행복과 미래의 희망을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하고 있다. 채림의 스크린 복권은 단순히 배우로서의 귀환이 아니라 그녀의 재탄생과도 같은 순간이다. 그녀는 이번 복귀를 통해 연예계에서의 입지를 다시 다지는 한편 그녀 자신과 아들의 삶에서도 새로운 출발을 알리고 있다. 제가 이렇게 다시 대중 앞에 설 수 있는 것은 응원해주신 팬들 덕분입니다. 앞으로도 더 성숙한 모습으로 여러분께 좋은 에너지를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스타 채림의 복권은 그녀의 파란만장했던 삶이 만들어낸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을 상징하며 그녀의 미래에 대한 기대를 높이고 있다.